안녕하세요. 신앙과 신학 신신 이야기 숲 가이드 황수진입니다. 이번 기독교 요리조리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7장 2절에서 17절에 등장하는 구원받는 자의 숫자 14만 4천 명이 과연 무슨 의미일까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14만 4천 명의 도장, 소위 하나님의 인 받은 이들은 일부 사이비 집단의 주장대로 실제 구원받는 사람 숫자 그대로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기본적 성경 지식 부재에서 나오는 무식하고 허무맹랑한 주장입니다. 사람들이 대체로 그렇지만 특히 이스라엘 민족은 상징을 매우 좋아했답니다. 숫자 숫자에 다 특정 의미를 부여했다고 하죠. 특히 어려움과 박해를 견디는 상황에서 박해자들의 감시와 검사를 피해 희망을 전달하려고 기록한 묵시문학 성경들에는 오직 그때 그들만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었던 상징과 기호, 숫자를 사용했습니다. 꼭 암호문처럼요. 그래야 비밀이 지켜질 수 있었겠죠? 요한계시록 또한 이 묵시문학 전통을 이어받아 혹독한 상황 속에서 소망을 잃지 않도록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잘 알려져 있었을 상징적 표현으로 기록된 암호 편지였답니다. 그러니 당시의 상징에 대한 공부와 이해 없이 지금 우리의 생각으로 엉터리로 특히 한글만 가지고서 마구 풀어서는 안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14만 4천 명 연구에 들어가 볼까요? 먼저 신약 성경에서 사용되는 용어 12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가 아니라 복음을 믿어서 구원받은 성도들을 가리키는 상징적 표현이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는 12지파 자체가 구약의 12지파와 차이점을 보인다는 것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다를까요? 본문에는 본래의 이스라엘 12지파에서 단 지파가 누락되어 있습니다. 적 그리스도가 배출될 것이라는 예언을 받은 지파라서 빠졌다는 이야기도 있고, 그 당시 이미 사라져버린 소멸된 지파라 그렇다는 가설도 있습니다만 이유야 어떻든 아예 언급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약시대에는 요셉 지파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죠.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각각 한 지파씩으로 인정해서 나누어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제사장 역할을 담당하는 레위 지파는 종종 실제적인 12지파 언급에서 제외되었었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레위 지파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셉 지파와 므낫세 지파로 이름을 바꾸어 지칭하면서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대표적인 지파였던 에브라임 지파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요셉이라는 이름으로 대체해서 쓰고 있죠. 여기서 잠시 삼천포로 빠지자면 구약의 신명기 33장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12지파 명단에는 시므온 지파가 누락되어 있는데 그 이유는 본래 인구가 적었던 시므온 지파가 유다 지파에 흡수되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계시록 본문에서는 시므온 지파와 유다 지파가 분리되어 각각 등장하네요. 이 분석으로 알 수 있는 사실, 본문의 12지파는 당시의 실제적인 상황을 언급하는 것이 결코 아니었다는 거죠. 애초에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는 여러 차례의 멸망과 혼혈화로 인해 그 당시 남아있는 실제적인 유대인들은 유다지파, 베냐민 지파 혹은 레위인들 뿐이었다라는 쪽이 정설이기도 하고요. 이제 핵심을 말씀드립니다. 구약에서 언약으로 구원받은 백성을 의미하는 12지파와 신약에서 믿음으로 구원받은 다양한 무리를 대표하는 12사도를 곱한 수 144는 모든 시대를 통틀어 구원받은 이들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천은 헤아릴 수 없이 많고 많고 많다는 뜻을 지니고 있어요. 하나님의 인, 도장을 이마에 맞았다는 것은 복음을 믿음으로 온전히 구원받아 성령의 보증을 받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증거가 뭐냐고요? 에베소서 1장 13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에 14만 4천 명은 실제적 숫자가 아니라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하나님을 믿어 그분의 소유가 된 아주 많은 수의 사람들을 의미하는 상징입니다. 12와 12라는 완전수 제곱에 많은 수 1000을 곱한 숫자가 되는 거죠. 사실 구원받은 사람의 숫자가 몇 명일지는 하나님만 <laughs> 아시는 일이지 우리가 그 명확한 숫자를 어떻게 예측하고 맞출 수 있겠어요. 그거야말로 교만이고 무지의 소치이죠. 예수님께서 겨우 14만 4천 명만 딱 구하자고 그 엄청난 고난을 당하셨다고요? 십자가를 너무 가볍게 여기는 태도 아닐까요? 14만 4천을 실제 숫자라고 강조하는 이들 대부분은 본인들이 속한 집단만 특별하고 우월하다는 일그러진 엘리트 의식에 사로잡혔거나 혹은 그 특별함을 수단으로 삼아 남들보다 특별해지고 싶은 사람들의 신앙적 허영심을 자극해서 맹목적 헌신을 이끌어내려는 탐욕스러운 마음을 가진 이들입니다.
제가 너무 핵심을 찔렀나요? <laughs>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던 예수님께서 설마 14만 4천 명만 특별하다고 하실까요? 그럴 거면 뭐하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그런 발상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품을 너무나 모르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순간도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느라 온 들판을 헤매고 눈물 흘리시는 분인데 말입니다. 우리가 잘 배우고 생각해서 미혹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기독교 요리조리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나눔이 헛된 오해와 영적 허영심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데에 작은 보탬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